본인부담금 얼마 나오나요? 얼마까지 사용할 수 있나요? 미납된 금액은 어떻게 하죠? 안녕하세요. 굿케어 권팀장입니다. 오늘은 본인부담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본인부담금은 단순히 청구하고 끝이 아니라 법에 규정된 내용이 있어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본인부담금은 회계결산 현지조사에서 확인하는 항목인 만큼 꼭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우선 본인부담금이 뭘까요? 우리 장기요양기관은 수가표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장기요양기관을 이용하려면 어느 정도 비용이 드는지 정한 금액표라고 생각을 하면 되시는데요. 그 금액표 중에 일부는 공단에서 지원을 하고요. 그 나머지는 어르신 혹은 보호자가 납부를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본인 부담금이죠. 그래서 이 본인 부담금은 그 비율이 정해져 있는데 재가급여냐 시설급여냐 또 감경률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시설급여 같은 경우엔 보통 20% 납부하고요. 재가급여는 수가의 15% 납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시설급여는 요양원, 공동생활 가정을 의미하고요. 재가급여는 그 나머지인 방문요양, 목욕, 간호, 주간보호, 단기보호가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 감경률 같은 경우에는 기관에서 조회가 하기 힘드시고요. 그 어르신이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 계획서 안에 이 감경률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참고를 하시면 되시겠죠. 그러면 이제 장기요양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 수가표가 대체 얼만지 어디서 보는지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계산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제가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서 제도 소개 누르시고 급여 기준 및 수가 메뉴에 보시면은 월 한도액 및 급여 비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일 최근에 최신의 비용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재가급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도액이란 게 있죠. 그래서 등급별 월 한도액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쭉 내리시면 이렇게 방문 요양에 대한 수가, 목욕, 간호, 주간보호 쭉 이렇게 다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또 내려가시면은 이제 요양원이랑 공동생활 가정의 수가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수가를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이 메뉴를 통해서 확인을 하면 되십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는 본인 부담금을 이제 계산할 줄 아셔야 되시는데, 물론 이제 일일이 계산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 공단에서 너무 친절하게도 계산기를 만들어 줬습니다. 아까 같은 메뉴에서 급여 비용 간편 계산 들어가면은 이렇게 계산기 기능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기관이 주간보호다 한다면은 재가급여 간편 계산 들어가면 되시겠죠.
그래서 어떤 어르신에 대한 본인 부담금을 계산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일단 그 어르신의 등급을 선택하시고 감경률이 있는지 일반 대상자인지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간보호를 이용했다고 치면은 4등급에 8시간 이용하셨다. 며칠, 20일 이렇게 하면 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 또 여기 위에 계산하기를 눌러주면 총 얼마 나왔는지 이렇게 알려줘요. 그래서 그 중에서 공단에서 지원해주는 금액이 이만큼이고 본인 부담금이 이만큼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을 해줍니다. 그래서 별도 전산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고 수기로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 계산기를 활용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방금 월 한도액이라는 말을 잠깐 했는데 이 한도액을 초과했을 경우에는 온전히 100% 자부담으로 내셔야 됩니다. 초과된 금액에 대해서는. 근데 약간 주간보호가 약간 특례라고 할까요? 예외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옆에 고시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보시면 제13조 재가급여 월 한도액 및 산정 기준이라는 조항입니다. 그럼 보시면은 다음 각 호에 해당될 경우에는 등급별 월 한도액을 추가 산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다음의 조건을 충족하면은 한도액을 더 늘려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 일부 제가 발췌를 해왔는데 주야간 보호급여를 월 15일 이상 가로치고 하루 8시간 이상이라고 되어 있죠. 이용하면은 등급별 월 한도액을 20% 범위 내에서 추가 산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조건, 어르신이 월 15일 하루 8시간 이상씩 이용하기로 저희가 적기 통보를 하고 실제로 이용을 하시면은 20% 범위 내에서 한도를 늘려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옆에 표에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20%가 추가되면 어디까지 한도가 늘어나는지. 그래서 이제 주간보호를 이제 운영하시는 대표님, 실무자님들께서는 보호자분과 상담할 때 이 부분을 알고 있으면은 좋으시겠죠. 자, 여기까지 그럼 저희가 본인 부담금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게 됐잖아요. 그럼 이제 본인 부담금을 실제로 이제 받고 청구를 하실 텐데 그 일련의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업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관계 법령을 좀 살펴볼게요. 보시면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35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의 장은 장기요양급여를 제공한 수급자에게 장기요양급여 비용에 대한 명세서를 교부하여야 한다. 하여야 한다이기 때문에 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명세서라는 것을 교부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장기요양급여 제공에 관한 자료를 기록 관리해야 한다. 그러니까 어르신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고 나면은 그 서류를 작성하라는 거죠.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 5항. 장기요양 기간은 제40조 제1항 단서에 따라 면제받거나 같은 조 제3항에 따라 감경받는 금액 외에 영리를 목적으로 수급자가 부담하는 재가 및 시설급여 비용을 면제하거나 감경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센터가 개인적인 사유로 아니면은 어르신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니면 이익을 내기 위해서 함부로 본인 부담금을 깎아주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인 및 알선 행위라고 현지조사에서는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고발이 된다거나 현지조사 받는 경우가 있으니까 타당한 사유가 아니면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타당한 사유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리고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제40조에 본인 부담금을 이제 얼마나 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죠. 그래서 제가 아까 15%, 20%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다음 노인장기요양보험법 시행규칙 제27조를 볼게요. 보시면은 장기요양급여 비용 명세서는 별지 제24호 서식과 같다. 법정 서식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법정 서식에 맞춰서 작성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3항을 보실게요. 장기요양 기간은 수급자가 소득세법 제59조의 4 제2항에 따른 의료비 공제를 받기 위하여 해당 연도의 장기요양급여비 납부 내역의 확인을 요청한 경우에는 별지 제25호 서식에 장기요양급여비 납부 확인서를 발급하여야 된다. 엄청 되게 긴데 쉽게 말해서 연말정산 받기 위해서 의료비 세액공제를 많이들 하시잖아요. 근데 이 본인 부담금이 의료비 세액공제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그 보호자가 요청을 하면은 장기요양급여비 납부 확인서라는 걸 발급하면 되고요. 그리고 요즘은 워낙 홈택스에서 신고하라고 하도 이 공문이 많이 날라와서 전산으로도 많이 하시죠. 그래서 홈택스에 신고하셨으면은 굳이 발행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의무라기보다는 요청했을 때 발행하면 된다라는 것을 알면 되시고요. 그다음에 장기요양기관의 장은 다음 각 호의 장기요양급여 제공에 관한 자료를 문서 또는 전자문서로 기록 관리하고 이를 장기요양급여가 종료된 날로부터 5년간 보존하여야 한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어르신한테 제공한 서비스를 기록한 서류들은 문서, 전자도 인정한대요. 이거를 관리하고 5년 동안 보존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르신이 퇴소했다고 해서 그냥 그거를 바로 파쇄하시면 안 되고 5년 보관한 뒤에 폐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서류를 이렇게 쭉 해놨죠.
보시면 급여 계약에 관한 서류, 이거는 뭐 표준약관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명세서, 그리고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등 서비스에 제공했다는 뭐 증명하는 서류들, 그다음에 방문간호 지시서, 이건 뭐 방문간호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장기요양 급여 비용 명세서 부본. 왜 부본이냐면 아까 명세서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원본은 보호자 주고 부본은 우리 센터에서 보관하라라는 뜻이에요. 근데 뒤에 다만이라고 되어 있네요. 본인 부담금 수납대장을 작성하여 보존한 경우에는 가름해주겠다. 그러면은 본인 부담금 수납대장을 작성하면 이 부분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본인 부담금 수납대장 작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제 법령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봤으니 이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선은 저희가 매월 급여 비용을 청구하죠. 어디에다가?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에다가 청구를 합니다. 그럼 그 후에 장기요양 급여 비용 명세서를 작성하고요. 그리고 그 작성한 명세서를 어르신이나 보호자에게 발송합니다. 그래서 이 발송할 때 본인 부담금이 얼마고 언제까지 어디 계좌에 납부하실지 같이 안내를 해드리면 되겠죠. 그럼 이제 그 보호자가 납부를 하시겠죠. 그럼 단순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납부가 잘 이루어져 있는지 아니면 미납금은 없는지 본인 부담금 수납대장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본인 부담금을 관리를 하셔야 되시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관련 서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아까 장기요양급여비용 명세서라는 것을 발행해야 된다라고 저희가 알게 됐죠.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뭐 수기로 작성하셔도 상관없고 만약에 뭐 따로 별도로 사용하시는 전산 프로그램이 있다면 그 프로그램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별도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없다라고 하신다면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에서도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밑에 지금 화면에 보여 있는 게 그 기능에 대한 경로입니다. 그래서 이 경로를 통해서 작성을 하면 되는데 좋은 점이 이 본인 부담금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은 저희가 청구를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불러와집니다. 그래서 기관에서는 비급여만 확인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세요. 방문요양이나 목욕 간호는 비급여가 크게 많진 않은데 주간보호는 뭐 식비라던가 병원을 대신 가드린다던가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뭐 상급침실 같은 비용이 있죠. 그래서 비급여도 이렇게 작성을 해서 저장 누르고 인쇄를 누르면 그 법정 서식에 맞춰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이용하셔도 되세요. 뭐 물론 수기로 작성하셔도 되시고요. 본인 부담금 수납대장은 뭐 수기로 작성하시든 별도 전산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든 상관없습니다. 기관에서 편하신 방식으로 하면 되시고요. 이거에 대한 궁극적인 목표는 본인 부담금이 정말 딱 정해진 금액만큼 잘 납부가 되고 있는지, 관납한 거, 미납한 거는 없는지를 위해서 관리를 하는 거니까요.
매월 매월 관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걸 관리 안 하시면 미납이 관리가 안 되세요. 그리고 보호자에게 미납된 부분에 대해서 계속 안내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 수납대장을 쓰지 않으면 대체 얼마가 미납이 됐고 이런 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관리 차원에서도 꼭 세심하게 쓰시라고 안내를 드립니다. 그럼 이제 막상 이게 수기로 다 쓰려고 하면은 이제 힘드시니까 제가 장기요양 정보 시스템을 활용해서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제가 경로를 안내 드렸는데 여기 기타 메뉴에 엑셀 다운로드 들어가시면은 원하시는 월을 선택하셔서 이 급여 사용액 및 본인 부담금 종합 현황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이 뜨면서 저희가 청구한 달에 본인 부담금이 이렇게 쭉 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엑셀이나 한글로 다운받으면 수정이 가능하시니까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비급여 얼마, 얼마 납부하셨고 언제 납부하셨고 그래서 미납이 얼마인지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게 아까 그 롱텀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제가 한번 본인 부담금 수납대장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총 본인 부담금이 얼마 발생하고 언제 언제 내셨고 아직 안 낸 분이 있네 이렇게 관리를 하고, 그리고 간혹 보호자님들이 이게 10원 단위까지 나오다 보니까 더 내시거나 10원을 그냥 절사해서 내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과납되면 이게 비록 10원이더라도 돌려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덜 내신 것도 10원 덜 내셨어도 더 내실 수 있게끔 안내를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때그때 직접 받을지 아니면 다시 돌려줄지 아니면 다음 달에 차감할지는 기관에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양식은 제가 네이버 카페에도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장기요양급여비 납부 확인서가 있는데 이건 제가 아까 요청할 때 드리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보통은 이제 연말정산할 때 많이 요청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이제 법정 서식인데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 해에 그 어르신이 납부하신 본인 부담금을 쓰시면 되세요. 근데 이게 헷갈려 하시는 게 저희가 본인 부담금을 보통 그 당월에 청구하는 게 아니고 다음 달에 청구하다 보니까 되게 헷갈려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 쓰실 때는 실제 납부한 일자, 그러니까 납부일 기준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1월부터 12월까지 납부한 모든 금액을 쓰시면 되시고 이거를 이제 직인까지 찍어서 보호자한테 제출하시면 보호자분이 이제 연말정산 혜택을 받기 위해서 따로 뭐 회사나 어딘가에 제출을 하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단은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본인 부담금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렵진 않지만 법령을 몰라서 명세서를 발급하지 않거나 본인 부담금 수납 관리를 안 하시는 기관이 꽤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잊지 않고 본인 부담금 잘 관리하고 기록해 주세요. 회계 결산 보고 그리고 현지 조사에서 많이 지적되니까 제발 꼭 잘 기록해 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주시고요. 지금까지 굿케어 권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